지금부터 HRD 특론의 첫 번째 시간으로 에이치알디의 개념과 모형 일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HRD 과정에 입과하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왜 에이치알디를 배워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대학원 입학생에게 HRD 연구의 기본 범위와 기초 논리를 제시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대학원의 일 학년 기본 과목이자 오리엔테이션 과목으로 blended learning 차원에서 학습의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학습 효과는 어떨까요? 현실적으로 HRD 연구를 위한 논문이나 연구 성과물을 이해할 수 있으며 HRD 실무에 학습한 HRD 이론들을 적용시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학습을 하기 전에 앞으로 배우게 될 것이 무엇인지 먼저 살펴보세요. 학습 내용을 잘 살펴보셨나요? 본격적인 학습을 시작하기 전에 과정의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트로에서는 본 학습에 해당되는 모듈명과 회차명을 제시하고 해당 회차의 학습 내용과 목표를 제시합니다. 그리고 이슈 이슈에서는 본 학습에 앞서 해당 회차에서 배울 핵심 내용에 대한 간단한 선지식을 습득합니다. Today's Lecture 부분은 학습 내용이 진행되는 부분으로서 레슨별 학습 시작 전 간단한 소개와 목차를 제시하고 본격적인 학습 부분에서는 전문가의 강의 동영상과 관련 교안을 제공하여 학습에 대한 이해력을 높입니다. Outro에서는 해당 회차에서 배운 내용의 정리와 함께 연계되는 학습 내용을 소개하며 관련된 참고 사이트 및 참고 문헌을 제공하여 학습 이해에 도움을 줍니다. 학습 화면 구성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각 숫자에 마우스를 올려 학습 화면에 대해 알아보세요. 본격적인 학습에 앞서 이번 시간에 배울 학습 내용과 학습 목표를 확인해 보세요. 이슈, 이슈. 날로 치열해지는 경영 환경 속에서 국가와 기업 및 모든 기관에서 생존에 대한 필수 불가결한 대원칙은 인재 확보 전략, 즉 핵심 인재 확보가 최우선 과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핵심 인재 확보에 대한 중요성은 날로 증가되고 있으며 일부 기업에서 경영진의 평가 항목으로 얼마나 핵심 인재를 확보하느냐에 따라 평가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기업의 측면에서는 인재 확보 및 유지 전략이 그 기업의 생존과 직결되는 문제이므로 기업의 사활이 걸려있는 문제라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날로 치열해지는 인재 확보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기업 내 인적자원 개발에 대한 막중한 책무를 수행하고 있는 HRD 담당자의 역할과 책무는 이루 말할 수 없이 강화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나 정작 에이치알디란 무엇인가라는 물음에 선뜻 이것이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 에이치알디란 무엇인지 알아보고 에이치알디의 모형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동영상 강의를 통해 에이치알디의 개념 및 정체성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강의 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강의가 시작됩니다. 강의 자료와 엠피쓰리도 다운받아 학습에 활용해보세요. 동영상 강의를 통해 에이치알디의 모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강의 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강의가 시작됩니다. 강의 자료와 엠피쓰리도 다운받아 학습에 활용해보세요. 오늘 학습은 잘 마치셨나요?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정리해봅시다. 다음 시간에는 HRD 특론 두 번째 시간으로 에이치알디의 개념과 모형 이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